여기는 망치와 응팔이네 김밥집.
예.
집에 홈 씨씨티비를 설치한 망치는 애들이 집에서 뭘 하나 샅샅이 지켜보기 위해 장을 보러 갈 준비를 하고 집을 나섭니다.
김밥이랑 잘 지키고 있어. 알겠지? 같이 올게.
그런데 집을 나가는 순간 나가자마자 씨씨티비를 확인한 망치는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 이유는 나가자마자 신나서 먹을 것부터 찾아 나서는 응팔이 때문. 심지어 진짜 갔나 확인까지 한다. 지세상이네 지세상이야. 얼씨구 신났다. 야,
재밌다.
저기만 기웃거리는 거 보니까 저기서 뭘 먹었네 먹었어. 그렇게 신나서 찾다가 먹을 게 없으니 한껏 하찮은 모습으로 현관에 누워버린 응팔이. 그래도 형을 기다리긴 하나 보다. 망치는 응팔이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려보기로 하는데
어? 뭐야?
서른두 살 먹고 갈 때까지 가버린 망치는 카메라에 빙의해 더욱 열심히 몸을 비틀어본다.
누구야?
그렇게 창밖도 구경하고 간섭하는 이 없이 화려한 싱글 라이프를 즐기는 응팔이.
멍청한 형 따윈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보였지만 집에 돌아온 망치는 다시 한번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 이유는 아주 잠시 떨어져 있어도 마치 십 년 만에 보는 것처럼 먹을 것부터 찾는 응팔이 때문.
야, 그거 먼저야? 나보다? 뭐 사왔나? 그게 먼저야? 어? 김밥아. 김밥. 야.
카메라가 무서웠던 김밥이는 망치가 오고 나서야 기세등등해졌네요.
자네가 어디서 왔다고? 나는 충북 출신인데 이름은 김밥이어요, 김밥이. 얘 봐라, 고개만 까딱거리네.
사랑은 내게 와 당신을 알려주네.
넌 나가니까 먹을 거부터 찾더라? 어? 뭐 없나 하고? 응?
개나리 꽃 피는 봄처럼 파란 하늘에 띄.
응?